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밤사이 예, 미국 증시입니다. 아, 지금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일팔 퍼센트, 어, 굉장히 또 떨어졌는데요. 어, 반등을 치고 못 가고 있는, 어, 굉장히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미국도 그렇고, 어, 지금 이제 물가 폭등으로 인해서, 어, 지금 증시에 예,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대목이죠. 어, 계속적으로 지금 발목 잡기, 예, 이에 대한 이슈가 살아있는데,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이제 봉쇄에 대한 이슈로, 어, 지금 이 물가 폭등을 부채질하고 있다. 어, 요 두 가지, 예, 요인. 예, 또 이제 러시아 전쟁에 대한, 어, 또 이제 위험 요인도 끝난 게 아니고 여러 가지로 지금 뭐 지표면에 있어서 나쁘게 나오고 있다. 어, 그래서 좀 더 많은 시간과, 어, 지금 또 이제, 예, 다른 이제 방안에 대한 부분들 강구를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테이퍼링과, 어, 금리 인상 이 두 가지 카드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 어, 그래서 영 점 오 포인트, 예, 금리는 뭐 거의 뭐 또 올릴 것이다. 어, 그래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올릴 가능성도 있다. 아, 이런 대목이에요. 어, 근데 지금 이제 문제는 바이든 정부의 지지율이죠. 어, 그래서 사실 바이든 정부가 어렵게 출범을 했는데, 예, 지금 우리나라 선거 비슷하게, 어, 트럼프와의 표 차이가 별로 안 났어요. 어, 근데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이제 사십 퍼센트가 깨졌으며, 어, 이번 이제 십일월, 어, 중간 선거에서 또 대패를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정말 어려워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긴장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잡아나가기 위해서는, 어, 결국 이제 강한 미국, 어, 또 이제 바이든이 이제 이런 리더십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예, 여러 가지로, 어, 국민 여론이 술렁이고 있다. 어, 이런 대목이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예, 우리나라 또 용산 벙커를 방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하는데, 예, 요때 이제, 예, 이제 군사 관계, 예, 경제, 반도체 배터리, 예, 뭐 등등해서 많은 얘기를, 어, 할 것이다, 아, 라는 대목. 그래서 결국은 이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어, 서로 만나고, 어, 지금 대화를 나누는 거죠. 예. 그런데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예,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어렵다. 어, 그래서 당분간 증시는 굉장히, 예, 쉽지가 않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증시는 이제 테마주 위주로 움직이겠죠. 어, 그래서 밀가루 관련한 주, 어, 그리고 사료 관련한 주, 예, 이런 것들, 어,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어, 이런 대목이고요.
그래서 미국이 굉장히 안 좋고, 어, 유럽 같은 경우도 지금 프랑스, 독일, 어, 영국 다 안 좋죠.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발목이 잡혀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 어, 여기도 지금 reopening에 대한 이슈가 있죠. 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중국 역대급 부진 잠재운 한마디, 상하이 풀린다. 그래서 중국이 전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 분기 결산 실적이 좋은 종목, 자사주 매입 계획이 있는 종목 등이 이날 상승세를 이끌었다. 어, 그래서 개별 종목 장세로다가 실적 나오는 종목들만 가고는 있어요. 어, 그런데 많지가 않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중국 지디피에 대한 부분들, 어, 사월 수치도 전월 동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감소, 많이 내려왔다, 아, 라는 대목. 그리고 경제 수도 상하이시가, 어, 상업 기능을 점진적으로 회복시키겠다. 어, 그래서 지금 사십구 일째, 예, 지금 봉쇄에 대한 이슈인데, 이게 경제가 다 죽어가니까, 어, 중국에서도, 어, 배달 영업 허용, 어, 또 이제 쇼핑센터, 백화점, 슈퍼마켓, 편의점, 약국, 시장 오프라인 영업 허용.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기대감을 내비쳤어요. 어, 그런데 이게 또 시기에 올라가 줄 수 있을지, 예, 또 이제 코로나 확진에 대한 부분들, 예, 이런 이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대한 부분들, 우크라이나가 지금 이제 반격을 또 하고 있다라는 대목이죠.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서로 이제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데, 예, 일단은 지금 러시아, 어, 지금 쿠데타, 푸틴 사망에 대한 이슈, 요게, 예, 지금 중요하다. 전쟁 팔월에 전환점 맞는다. 어, 그래서, 어, 앞으로 한 삼 개월 정도, 어, 더, 더 지켜봐야겠다라는 대목인데, 예, 지금 푸틴 매, 예, 미국 매체는 푸틴 혈액암 원금 노급 파일 압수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이에 대한 낙관론, 어, 팔월 하반기가 전쟁의 전환점이다. 대부분 전투활동은 연말까지는 끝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좀 지켜봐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푸틴에 대한 건강 이상설, 어, 요게 지금 돌고 있죠. 그래서 푸틴이 죽던가 쿠데타가 나던가 우크라이나가, 어, 타격을 해서 이기던가, 어, 이런 대목인데, 지금 뭐 하여간 금년도 한 칠, 팔월 때까지, 예, 좀 봐야 될 것이다. 어, 그리고 푸틴, 어, 지금 요 내각, 어, 무너지는 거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중국 봉쇄 풀리는 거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푸틴 판박이 가정부와 낳은 어, 딸도 들통 최소 네 명 자녀 더 있다. 어, 그래서 이 독재자가 어, 그냥 거의 신급이죠. 예, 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 다 그냥 자기 멋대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결혼과 이혼을 인정한 어, 지금 어, 뭐 여성 이외에도 다른 여성 두 명으로부터 네 명의 자녀가 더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들, 또 이제 은닉 자산에 대한 부분들 여러 가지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미치광이 하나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가 났다라는 내용들. 어, 그래서 사망하길 바란다. 아, 신흥재벌의 녹취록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 어, 부패의 상징으로서 어, 남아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 뭐 좀 지나면은 끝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이 기대감도 같이 병행해서 가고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뭐 코로나 관련해서 어, 지금 또 이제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요. 어, 독일 보건장관 델타 변이 바이러스 다시 확산 경고. 델타예요, 오미크론이 아니라. 아, 그래서 앞으로 델타도 다시 창궐할 가능성이 있구나, 아, 라는 부분들을 읽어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독일, 에, 또 이제 이엠에이 쪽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렉키로나가 재고가 많이 있죠. 어, 이거를 사용할 수도 있겠다, 아, 라는 대목, 이런 기대가, 어, 또 이제 이엠에이 승인을 받아놨겠다. 어, 그래서 지금 오미크론하고 델타 변이, 어, 같이 있었을 때도 두 개 다 지금 사용을 했었죠. 어, 이런 이슈가, 어, 일단 나왔다. 그리고 이제 흡입형 치료제도, 어, 렉키로나 섞어서, 어, 지금 같이 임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이 뭐 끝난 것 같지만, 어, 끝나지 않은, 어, 이런 경고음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 보건장관은, 어, 팬데믹은 끝나지 않았으며 델타 변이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어. 야, 지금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이런 또 이제 발언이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의 연구를 이용해, 인용해, 예, 이같이 말하며 오미크론 변이 유행이 가을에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아, 그래서 이거는 뭐 그 여러 가지가 이제 섞이는 거죠. 콜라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독감 유행에 대한 부분들, 어, 또 이제 에이즈, 또 이제 아프리카에 또 이슈 있죠. 어, 그리고 델타, 오미크론, 어, 이 네 가지, 예, 뭐 등등해서 이 질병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굉장히 또 취약하다. 어, 그래서 인간과 지금 질병과의 전쟁인데, 어, 큰 소리 빵빵 치던 북한도, 어, 지금 나가 떨어지고 버드나무 뭐 우려 먹어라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어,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어, 이거를 지금 어떻게 잡을 것인지, 예, 또 북을, 어, 잡지 못하면은 새로운 변이가 나올 가능성이, 예, 굉장히 농후하다.
이스라엘 지금 연구진 같은 경우는 델타 변이가 이전에 변이 코로나를 어, 제거했지만 오미크론 변이에 의해 없어진 것은 아니다. 어, 지금 살아있다. 어, 그래서 델타가 굉장히 또 위험하다라는 보도가 많이 나왔었죠. 예. 일단 지금 묻혔는데 지금 이제 알파이어 남아공, 베타, 어, 브라질, 인도, 감마, 델타. 어, 그래서 지금 델타, 오미크론, 어, 스텔스에 대한 부분들, 요게 예, 가장 큰 이슈로서 자리를 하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보십시오. 김정은이도 지금 마스크 두꺼, 어, 두 겹 끼고, 어, 두 개를, 어, 착용했다라고 해요. 어, 그래서 약국에 가서, 어, 지금 뭐 질책을 하고 뭐 이런 얘기가 있다라는 거죠. 제대로 운영이 안 된다라고 이제 보도를 하고 있고, 어, 그 어쩌라고. 일단 치료제가 백신이 없는데 그걸 갖다 주던지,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이런 식의 독재자들의 이런, 어, 지금 행보가, 어, 굉장히 지금 답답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글로벌적으로, 어, 지금 코로나 확산, 델타 변이 이슈가 다시 불거지기 시작을 했다. 참고해 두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